안녕하십니까. 2024년 쥐띠 분들인데요. 이 질문의 글이 길어도 빠짐없이 아주 짧게 요약을 했습니다.
네.
예. 2024년 쥐띠 나이별 기운 운기 운세 해석 중에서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돈복이 있는 달입니다. 두 번째는 나를 보호하고 안전을 유지하기 위한 활동의 방이죠. 세 번째는 생기복덕, 즉 금전, 명예와 방해꾼이 없는 날이고, 네 번째는 좋은 인연과 궁합입니다. 다섯 번째는 AI 시대에 이 디지털 문화 적성에 꼭 필요한 능력과 관심사, 자기 역할에서 직업 분야를 말씀을 드립니다. 여섯 번째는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불공과, 일곱 번째는 개운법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끝까지 잘 시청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악인 멀리 귀인 상봉으로 좋은 인연 만나기를 기원드리며 대박이 나시고 2024년에는 소원 성취하시기를 발원드립니다. 예, 아울러 구독과 좋아요는 부처님 마을 콘텐츠 제작에 큰 보시가 됩니다. 예, 여러분 쥐띠 분들은 불교적인 관점으로는 어떤 보살들일까 궁금하죠?
네.
예, 이분들은요, 광명의 몸을 채워주시는 만월보살님의 화현신입니다. 만월보살. 예, 만월보살은요, 여러분, 만월 약왕보살의 준말로 만월은 보름달을 의미합니다. 예, 예. 우리가 약사는 약을 나누어주는 의사를 나타내잖아요.
네.
예. 이러한 이 표현은요, 자, 문화적, 종교적 맥락에 따라서 해석이 다를 수가 있지만, 이 만월보살님은 약왕보살님이다, 이렇게 표현이 될 수가 있다 이거죠.
예.
60갑자에서 자가 들어가는 것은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 이 다섯 기운으로 운용을 합니다. 예. 갑진년의 쥐띠는 사업 확장, 새로운 일, 개업, 투자, 재물, 명예 등의 마음의 상처와 또 손해 방지를 하기 위하여 주위 인연으로 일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과 자기 마음 챙김과 함께 의사소통은 성공의 필수적입니다. 예. 그러니까 주변에 똑똑하고 현명한 선택을 해주시면 아주 그 대박 중에 초 대박이 난다는 말씀이에요. 예. 자, 이거는 좀 다른 얘기예요. 혈액형 현명학에서 쥐띠는 아주 민첩성이 있고요. 이 상황에 빠르게 적응력과 또 낙천적이고 에너지가 넘쳐요. 그래서 적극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예술적으로도 창의적인 분야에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소통을 즐기고 아주 사교성이 뛰어납니다.
굉장히 쾌활하겠네요.
예, 예. 그리고 또 목표를 정하면요, 이 끝까지 이 통찰력과 완성하는 의지와 결단력을 또 보여줘요. 그래서 이분들은 사회 속의 활동과 일이들이고 꾀돌이가 많아요. 첫 번째, 무자생입니다. 77세 되신 분들이에요. 이분들은요, 불전에 공들여서 닦은 공덕으로 순수하고 정화된 마음과 행동과 긍정적으로 복덕, 공덕을 키우고 지키면서 삶을 살아가신 분들이십니다. 예, 그래서 2024년은 행운과 성취가 빠릅니다. 그리고 특수한 기술, 재능, 재주, 재치, 기능자로 활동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2024년에는 만사형통 대박이다 이거죠. 자, 첫 번째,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돈복이 있는 달입니다. 1월, 4월, 10월입니다. 안전하고 좋은 방위가 있어요. 북쪽, 동북쪽입니다. 서북도 있습니다. 예, 모든 일에 방해꾼이 없는 날이죠. 남자가 좋은 날이에요. 자, 미, 신, 오입니다. 자는 쥐날이에요. 미는 양이고 신은 원숭이, 오는 말이에요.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여자가 좋은 날입니다. 미, 신, 자, 술, 해입니다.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자는 쥐, 술은 개, 해는 돼지. 예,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좋은 인연입니다. 용띠, 소띠, 원숭이띠입니다. 적성에 맞는 직업과 각 개인의 특성, 능력과 관심사 분야입니다. 엔지니어, 가수, 기악 연주가, 국악인, 뮤지션, 조경 기술자, 플로리스트, 토피어리 디자이너, 식물원 관리사, 반려동물 관련 직업, 강아지 미용사, 직업 상담사. 예. 아, 예. 그리고 요즘에는 그 동사무소에 알아보시면은요, 이 70대가 한참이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그쪽에서 일자리를 다 해주시죠. 예, 예, 예. 자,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불공 안내입니다. 이분들이요, 약사여래 부처님이세요. 네. 자, 개운법은 2024년은 건강이 살아나서 피로감이 덜하고 혈액순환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러므로 일상적인 활동과 일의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는 좋은 조건으로 개운이 돼서 중요한 시기에 기회 포착해서 만사형통합니다. 예, 두 번째 경자생 65세입니다. 아, 이분들 그 2024년은 나가는 삼재가 좋은 운으로 바뀌어져서 기존의 어려움이나 도전을 극복하고 변화와 성취운으로 기대할 수 있음을 나타낼 것이다. 이렇게 이제 보여집니다. 예, 그동안에 애쓰고 모은 이 경제, 돈과 관련된 투자 시에는 이 감정을 조절하시고 조급한 결정을 피하셔야 투자 리스크를 이제 분산을 하시고 안정성을 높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돈, 뭐 집, 차, 땅, 예, 이런 걸로 해서 이제 노후 준비까지 성공운으로 이어지십니다. 네, 첫 번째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 개발, 돈 뽀개 있는 달이에요. 2월, 5월, 6월, 10월입니다. 안전하고 좋은 방위가 있습니다. 남쪽과 동남입니다. 예, 모든 일에 방해꾼이 없는 날이 있습니다. 남자가 좋은 날, 축, 인, 진사, 유입니다. 축은 소, 인은 호랑이, 네, 진은 용, 사는 뱀, 유는 닭. 예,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여자가 좋은 날, 유묘축인입니다. 유는 닭, 묘는 토끼, 축은 소, 인은 호랑이. 예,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 여기 있습니다. 소띠, 용띠, 원숭이띠입니다. 예, 적성에 맞는 직업과 각 개인의 특성, 능력과 관심사 분야 직업입니다. 외교관, 예, 특수분장사, 방송기술자, 영상기사, 복권 디자이너, 평론가, 한의사, 약사, 산부인과, 학원 강사, 네트워크 전문가. 예. 여섯 번째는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불공 안내입니다. 이분들 약사여래 부처님이세요. 네. 자, 이분들은요, 이분들 개운법으로는 오행으로 생기의 기운을 넣고 합을 하니까 좋은 개운운이 됩니다. 예. 오행은요, 나무, 불, 흙, 금, 물 이 다섯 가지의 원소의 상호작용과 균형을 이룬다는 의미가 되거든요. 예. 우리가 생활에서요, 균형은 모든 것의 기초이고 모든 힘의 중심체입니다. 예. 그러니까 개운운으로는 최고다 이것이죠. 임자생 53세입니다. 이분들은 사회적 책임감과 성실함은 다른 사람들과의 연결성을 높이시고 공동체에 대한 책임을 느끼는 것으로 남의 아픔을 나의 아픔으로 생각하는 아주 그 높은 공감 능력을 지닌 보살님들이에요. 예. 그러니까 올해는요, 삼합의 기운으로 어려운 시간이 지나면 더 강해져 갑니다. 네, 이 기운으로 큰 기운을 얻어서 대박 성취하십니다. 예. 자, 첫 번째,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돈복이 있는 달입니다. 2월, 3월, 8월, 9월입니다. 예, 안전하고 좋은 방위가 있네요. 서쪽, 북쪽입니다. 모든 일에 방해꾼이 없는 날입니다. 남자가 좋은 날, 미, 신, 자, 술, 해입니다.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자는 쥐, 술은 개, 해는 돼지. 예, 생기복덕으로 좋아요. 여자가 좋은 날이에요. 자, 미, 신, 오입니다. 자는 쥐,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오는 말. 네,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 있어요. 원숭이띠, 소띠, 용띠예요. 네, 적성에 맞는 직업과 각 개인의 특성, 능력과 관심사 분야의 직업입니다. 생활체육 지도자, 스포츠 해설가, 운수업, 파일럿, 선물거래 중개사, 예, 무역사, 샵마스터, 마케터, 디스플레이어, 치과기공사, 음악치료사, 스포츠 마사지사, 수의사. 예, 자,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불공 안내입니다. 이분들 약왕보살입니다. 네, 개운법이에요. 네, 좋은 개운 운은 마음의 힘입니다. 예, 예, 좋은 운이 연속이 된다면 애쓰고 노력한 결과죠. 예, 이분들 숨만 쉬어도 개운운이 발복하고 앞으로 갈수록 더 좋아요. 예, 좋겠잖아요? 네. 네 번째, 갑자생 41세입니다. 예, 이분들은 훌륭한 말재주는 효과적인 커뮤니케이션과 설득력을 가질 수 있도록 소통 능력을 도와주십니다. 예, 그러니까 2024년 효율성과 안정성의 확보로 어떤 자신의 일에 있어서 규정을 어기지 않으면 성취의 길을 열고 귀인이 기다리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아주 똑바로 잘만 가시면 되시겠죠? 네. 첫 번째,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돈복이 있는 달이에요. 1월, 4월, 10월입니다. 두 번째, 안전하고 좋은 방위가 있습니다. 북쪽, 동북, 서북입니다. 모든 일에 방해꾼이 없는 날입니다. 남자가 좋은 날이에요. 축, 인, 진, 사, 유입니다. 축은 소, 인은 호랑이, 진은 용, 사는 뱀, 유는 닭. 예, 생기복덕으로 좋아요. 여자가 좋은 날, 유, 묘, 축, 인입니다. 유는 닭, 묘는 토끼, 축은 소, 이는 호랑이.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에요. 용띠, 소띠, 원숭이띠입니다. 여기 적성에 맞는 직업과 각 개인의 특성, 능력, 관심사 분야입니다. 자, 이분들 아바타 디자이너, 복권 디자이너, 공무원, 보디가드, 플로리스트, 바텐더, 아쿠아리스트, 스포츠 트레이너, 또 물고기 질병 치료사, 와인 재테크 컨설턴트, 또 소방관, 공해방지 전문가, 요리사, 양봉과 의류 패션과 관련이 있는 모든 직업입니다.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안내예요. 아미타 부처님이세요. 네. 자, 개운법은요. 이분들은 머리가 아주 비상하고 뛰어난 지적 능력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또요 창의적인 사고와 계획, 다양한 비즈니스 환경에서도 사업, 기술, 영업, 기타 이런 재능과 더불어 아주 만사형통으로 개운하셔서 아주 내년까지 소원성취를 다 하십니다. 네, 아주 웬일로 이렇게 좋은 일이 많으시네요. 이 쥐띠분들이. 네, 병자생이에요. 29세입니다. 이분들은 하늘에서요 또 제석천왕이 돕고 땅에서는 귀인운과 이렇게 천지기운으로 기운으로 행운들이 찾아와 가지고 재물, 사업, 직업, 승진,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뭐 경제운 이런 거 다 터져. 예, 만사형통으로 대박운이나 <laughs> 예, 예, 그러시네요. 그러니까 예, 이런 재물운이 있고 좋은 달, 창업, 매매, 신축, 투자, 연구개발, 돈복이 있는 달인데 이날이 2월, 5월, 6월, 10월입니다. 예, 두 번째, 안전하고 좋은 방위가 있네요. 남쪽, 동남입니다. 그리고 모든 일에 방해꾼이 없는 날, 남자가 좋은 날, 미, 신, 자, 술, 해입니다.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자는 쥐, 술은 개, 해는 돼지. 예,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여자가 좋은 날, 자, 미, 신, 오입니다. 자는 쥐, 미는 양, 신은 원숭이, 오는 말. 예, 생기복덕으로 좋습니다. 좋은 인연이에요. 용띠, 소띠, 원숭이띠입니다. 아, 이분들 적성에 맞는 직업과 각 개인의 특성, 능력, 관심사 분야입니다. 예, catalyst, 또 큐레이터, 커리어 코치, 그린 코디네이터, 토피어리 디자이너, 시스템 분석 설계사, 전자상 거래 전문가, 정보처리기사, 스턴트맨, 테마파크 디자이너, 인테리어 디자이너, 음악치료사, 스포츠 마사지사, 농산물 품질 관리사, 도로교통사고 감정사. 예, 대박나는 운맞이 기도 불공 안내입니다. 지장보살님이세요. 이분들 개운법은 이분들은요, 믿음과 의리 빼면 시체예요. 예, 믿음과 의리는 그 자체로 힘이 되십니다. 예, 믿음 없는 사람은 창조적인 힘이 이 생각 자체가 나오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올 한 해 믿음의 기운으로 내년까지 크게 개운하시어서 만사형통 하시겠습니다. 오늘의 명언입니다. 인신난득이요 불법 난봉이라. 사람의 몸을 받는 것은 어렵다. 불법을 만나는 것은 더욱 어렵다. 부처님 가르침 잘 공부하고 화두 참구 잘하면 팔자를 고친다. 부처님 마을 안내해 드립니다. 부처님 마을은 부처님의 참마음을 전파하는 불자 여러분들의 보현스님 TV입니다. 불자 여러분들의 소중한 보시공덕으로 불국 정토를 이루어 가겠습니다. 월 10,000원 포교 보시후원 1만 공덕주를 모셔드립니다. 불자 여러분들이 정성을 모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부처님의 참된 말씀을 전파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안내를 해드립니다. 삼재풀이 또 입춘 운맞이 기도 이렇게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예, 가입 문의는 지금 이 아래에 번호가 뜨고 있지요. 예, 자, 이리로 연락을 주십시오. 정성껏 안내해 드립니다. 당신이 부처님입니다.